안녕하십니까. 하율이비전의 하율이 아빠입니다. 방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죠. 삼각김밥 아주 쉽게 만드는 방법. 누구나 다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똥손인 제 와이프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김밥 싸는 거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정말 똥손입니다, 여러분. 자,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자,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쉬워요, 여러분들.
자, 뜯는 거. 아까 보니까 여기 뜯더라고요.
뜯는 것. 예, 맞습니다.
예, 뜯어보겠습니다.
예, 여기 뜯는 거 정확하게, 예, 맞습니다.
하나, 둘, 셋.
뜯고, 그 다음에, 예, 그쵸.
예, 그 다음에 이거 틀을 여기다 딱 놓더라고요. 가운데 딱 놓고, 저는 손이 빨라요. 그래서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자,
아하, 아니지, 여보, 아니지. 그게 아니지.
밥부터 놓을게요, 나는.
그게 아니라, 아니, 시작이, <laughs> 아니, 저기, 시작이 잘못됐다고.
아니야. 나는 밥부터 넣을게요.
자기, 맨 끝으로 좀 가야 되는데, 아니지.
왜? 어떻게 잘못했어? 예?
좀 땡겨서 와야지.
이렇게?
아니지. 중간, 잠깐만, 전화 와서 다시 해. 빨리. 그냥 해. 연결, 아니, 해. 빨리. 예, 보셨죠? 지금 뭐, 저희 와이프도 이렇게,
이게 붙지가 않네?
해냈습니다. 예, 뭐, 저기, 예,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예, 와이프가 만든 거, 와이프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나중에, 여러분들 맛있는 저녁 식사 되시고, 예, 한번 만들어 보세요. 참 쉬워요. 예, 참 쉬웠는데, 예.